와, 이거 뭐야? <gasps> 아니, 아, 피지! 아, 진짜! <laughs> 아, 나오는구나. 다행이다. 어? 어, 잠깐만. 아! <laughs> 아, 뭐하는 맵이야! 아, 이거 그냥 트롤 아니냐, 이거? 이거 트롤이잖아, 이거. 마그넷. 아, 마그넷은 이거다. 이거 여기 붙이면은 쿠파가 엄청 찔려요. <laughs> 1,000원 후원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저거 음성돈의 소리 들렸어요? 히드라 죽는 소리인데? 좀 작았을 것 같은데? 오. 나이스. 우와! 우와! 이것도 돼? 오! 오, 잠시만. 잠시만요. 일단 보너스 챙겨주시고. 와! 저 Z가 무슨 의미인가 했더니 Z 누르면 저렇게 되네요. 아, 절대 못 가져가겠지, 이거? 아, 절대 안 된다. 아, 이거 가져가고 싶었는데? 됐다. 와, 힘들어. <laughs> 아, 잠깐만. 야, 쿠파 이거 설마. <laughs> 아, 자, 뭐야, 이거. <laughs> 오, 이거는 뭐지? 그러네. 우와! 맵이 이래요. 그러네요, 그래요. 이거예요, 이거예요. Y가 뭔가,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급발진 개해봐요, 방금. Hard, easy, normal. 응, 난 이지 3포 땄으니까. 응, 난 3포 땄으니까 이지야. 이지 맞아? 죽어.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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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그렇지. 이제 이거를, 저기에 머리를 박고 가면 된다. 네, 그러면 돼요. 저 열쇠문 전에는 보너스 있었겠죠? 됐다. 아, 더럽게 빡빡하네, 이거. 오. 이 자식이 검문을 하네, 이거? <laughs> 이 자식이 좀 머리를 썼는데? 근데 아니지, 임마. 이렇게 해요. 이렇게 가는 거예요? 아, 무슨, 아, 난 이거 억까라고 봐, 이거. 난 이거 억까야, 이거 억까야.
진짜 치리스는 억울한 게 맞을까? 다시 한번 돌려보자. 왜 억울함?
넘어가자.
가져와야지. 내 물건인데 가져와야지, 이거. 내 물건인데 가져와야죠. 아, 근데 이게. 우와! 야! 그거 안 가져왔으면! <laughs> 그거 안 가져왔으면은, 야! 왜 물음표야? 네? 어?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뭐야! 아, 뭔데, 뭔데? 야! 아니, 뭐 이딴 맵이 다 있어, 이씨. 잠깐만. 설마 저 물음표 의미가. 고맙다. 고맙다. <laughs> 고맙다, 친구야. 그걸 몰라봤다. 넌 나한테 힌트 주려는 거였구나. 아! 오! 인기 맵이네. 아! 오케이. 저거는 빠진 다음에 갑시다. 나중에 변수 될 수 있어가지고 빠집시다.
오, 달아! 모르겠는데, 나 뭐 안 쳤나? 몰라, 몰라. 이미 지나갔어. 이건 뭐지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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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탱크 지나가나, 오, 보입니까? 탱크가 지나가요, 막. 탱크가 지나다가 지나가요, 막. 이거 봐봐. 이거 봐봐. 탱크 막 지나가. 봐봐, 봐봐. 원래 이거 컨베이어 벨트 이거 못 움직이잖아. 탱크가 지나가요. 이거 착시현상이에요. 이거 실제로 이 지형은 가만히 있는데 내가 움직이는 거예요. 내가 움직이는 거예요. 착시현상이에요. 아! 실제로 제자리 점프! 봐봐, 봐봐. 제자리 점프! 아유, 관성 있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. 저기를 들어가야 되는 거지? 아. 아, 이러지 마! 아, 이걸 결국 맞네. 버섯을 주기는 주는군요. 뭐야, 아래 불. 야, 아래 저거 갑자기 불 맞으면은 기분 좀 더럽겠다, 이거? 뭐야? 어. 우와! 보너스가 없어요? 아, 진짜? 어? 아, 장치들! 주변에 장치들 검은 꽃을 만들어놔가지고 그것 때문에 산포됐네.